이공이일 년 삼월 학평 화학 일 육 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그림은 세 가지 분자를 주어진 기준에 따라서 분류한 것이다 라고 주어져 있고요. 어, 세 가지 분자는 지금 엔에이치 쓰리, 그 다음에 에이치 투, 씨에이치 사 이렇게 세 가지가 주어져 있죠. 자, 첫 번째 분류를 보면 모든 구성 원자가 동일 평면에 있는가 라고 지금 물어봤기 때문에 어, 일단 분자 구조나 결합각을 우리가 조금 신경을 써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미 엔에이치 쓰리나 에이치 투 오 같은 경우에는 분자 구조 뭐, 어, 납작한 삼각뿔이네, 뭐, 뭐 굽은형이네, 직선형이네 이런 거 다 외우고 있죠. 결합각도. 근데 요거는 좀 생소하죠. 어, 과거에 이제 교육과정에서 탄화수소에서 많이 나왔던 건데요. 일단은 그래도 중심원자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그리는 연습을 좀 해보고 다 알고 있는 내용이겠지만 한번 정리를 하면서 볼게요. 자, 먼저 엔에이치 쓰리부터 구조식을 우리가 먼저 그려보면 엔에이치 쓰리는 N이 팔 세 개죠. 여기서 선생님 얘기하는 팔은 공유결합에 참여하는 전자를 의미해요. 그리고 이제 수소는 하나씩이기 때문에 N 하나가 수소 세 개와 단일결합을 이루면 되고요. 그리고 비공유 전자쌍이 한 쌍 존재하죠. 어, 항상 결합각 분자 구조를 따질 때는 중심원자 주변의 전자쌍의 개수를 먼저 판단을 하고 파악을 하고, 그리고 이제 다중결합이 없다면 옥텟을 만족하면서 네 쌍이 있을 때 얘들은 절대로 하나의 평면에 존재할 수 없다라는 거. 그쵸? 하나의 평면에 존재하면, 어, 각각의 전자쌍이 벌어질 수 있는 최대각이 구십 도 정도밖에 안 되는데, 입체로 존재하게 되면은 구십 도보다 더 큰 각도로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중심원자 주변의 전자쌍이 다중결합을 제외하고 단일결합으로만 돼 있으면서 뭐 총 네 쌍이 존재하면 비공유 전자쌍 포함이에요. 그러면 무조건 이 전자쌍은 사면체의 꼭지점에 위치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구조를 그리면 되거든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질소 원자를 중심에 두고, 이 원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수소 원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전자쌍이 중요해요. 그래서 네 개의 전자쌍을 이렇게 세 쌍은 하나의 평면에 표시하고요. 한 쌍만 공중에 띄워둔 다음에 얘들을 사면체, 사면체가 되게끔 연결을 하면 되죠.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면 질소 원자가 중심에 있고 지금 이 전자쌍 네 쌍이 사면체 꼭지점에 존재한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수소 원자는 뭐 네 개의 쌍 중에 세 개의 쌍에 연결만 시키면 되고요. 나머지 한 쌍이 바로 아까 선생님이 표시한 요거, 그쵸? 비공유 전자쌍이 되는 거죠.
요거였죠? 요거라고 하면 되죠. 그쵸? 네. 자, 이때 이제, 어, 우리가 이제 분자 구조를 따질 때는, 분자 구조를 따질 때는 당연히 원자만 가지고 따지는 거예요. 전자쌍은 사실은 원자에 포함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분자 구조를 따질 때는 이제 요 네 개의 원자만 가지고 따지는 거죠. 그런데 어쨌든 지금 수소 원자는 지금 밑에 있는 삼각형에 존재한다면 질소 원자는 조금 공중에 떠서 사면체의 중심에 존재하기 때문에 이때 이 분자 구조는 절대로 평면이 될 수가 없죠. 입체, 입체 구조가 되는 거죠. 입체 구조가 되면서, 어, 음, 사면체의 꼭지점이 하나가 조금 중심으로 내려와 있기 때문에 납작한 삼각뿔이라는 표현을 쓰죠. 그리고 이제 결합각 같은 경우에는 바로 결합각은 원자와, 음, 선생님 다른 색으로 표시할게요. 원자와 또 중심 원자 또 다른 원자 사이의 각도, 요게 결합각이죠. 그래서 이때 이 결합각 다 외우고 있을 거예요. 그죠? 이 결합각이 바로 백칠 도라는 거. 그쵸? 백칠 도. 자, 어쨌든 얘는, 음, 납작한 삼각뿔 구조입니다. 입체 구조죠. 입체 구조라는 거. 다음에 이제 에이치 투 같은 경우에도 한번 그려볼게요. 에이치 투오는 보통 요렇게 많이 표시하죠. 구조식 그릴 때. 이유가 뭐냐면 수소, 산소, 수소가 어, 일직선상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이것도 마찬가지 어, 비공유 전자쌍이 두 쌍이 있는데 산소 원자 중심으로 전자쌍은 결국은 퍼져서 네 쌍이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얘도 아까 우리가 엔에이치 쓰리 그리는 거와 똑같이 산소를 중심에 두고 전자쌍이 사면체 꼭지점에 퍼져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전자쌍이 사면체 꼭지점에 퍼져 있고 당연히 이 사면체 꼭지점을 쭉 연결해서 새로운 사면체가 만들어지면 산소 원자는 어쨌든 사면체 중심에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수소 원자는 요 네 개의 전자쌍 중에 아무데나 이렇게 붙으면 되죠. 어쨌든 서로 간에 어, 음, 어, 선분의 직선의 양, 선분의 양끝을 존, 어, 구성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디에 붙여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면 이때 바로 비공유 전자쌍은 요 두 쌍이 되는 거죠. 자, 이때도 분자 구조를 따질 때는 당연히 원자만 생각해야 돼요. 이걸 입체 구조라고 하면 큰일 나죠. 수소 원자, 산소 원자, 그 다음에 수소 원자 세 개로만 돼 있기 때문에 절대로 이 분자 구조는 입체 구조가 되지 않죠. 세 개의 원자 가지고 입체 도형을 만들어낸다라는 건 말도 안 되죠. 이때도 마찬가지. 그러면 결합각은 또 어떻게 되느냐? 이 수소 원자, 산소 원자, 또 여기 있는 수소 원자 사이의 각도. 얘는 이제 비공유 전자쌍이 더 가까이 와서 얘들의 반발력이 더 크기 때문에 얘는 상대적으로 좀 더 좁혀지죠.
그래서 이때 이 결합각은 우리가 백사 점 오 도라고 외우고 있죠. 요거보다는 더 작은 각입니다. 비공유 전자쌍이 여기에는 한 쌍밖에 없었지만 여기는 두 쌍이 있으면서 얘들의 반발력이 더 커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공유 전자쌍끼리는 조금 좁혀져서 얘보다는 각도가 작아집니다. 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얘는 절대로 입체 구조가 아니에요. 원자 세 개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얘는 그래서 세 개의 원자가 구분형 구조를 나타내는데 결국은 우리가 평면 구조라는 표현을 쓰죠. 됐나요? 자, 이거는 우리가 다 외우고 있어요. 음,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 정도까지는 다 외우고 뭐 굳이 구조를 그리지 않더라도 다 알고 있는데 이제 문제는 좀 생소한 것들이죠. 여기서 제시한 씨에이치 사가 이제 문제네요. 한번 해볼까요? 씨에이치 사는 일단 어, 탄소는 팔이 네 개죠. 공유결합에 참여하는 전자가 네 개예요. 그래서 어, 네 개까지 공유결합을 해야 되는데 일단 수소 원자는 네 개고 탄소 원자는 두 개니까 탄소 원자가 중심 원자가 되면서 얘들이 먼저 결합을 해야죠. 근데 얘들이 단일 결합을 하게 되면 각각 남는 팔이 세 개씩이기 때문에 수소가 최대 여섯 개까지 붙을 수 있죠. 근데 네 개니까 얘들은 이중 결합을 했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수소는 두 개씩 이렇게 달라붙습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펼쳐서 그린 이유를 알아야 돼요. 바로 이때는 지금 이 탄소 원자를 중심 원자라고 했을 때 얘를 그러면 이 중심 원자 주변의 전자쌍은 네 쌍 옥텟 규칙을 만족하니까 네 쌍이 있지만 문제는 얘는 이중결합이죠. 그래서 우리가 결합각을 따지거나 구조를 따질 때는 한 쌍 취급을 해야 돼요. 그러면 결국 뭘 의미하느냐? 결국 이 전자쌍, 이 전자쌍, 이 전자쌍은 하나의 평면에서 최대한 멀어지는 백이십 도 정도의 각도를 가지는 거죠. 물론 정확하게 백이십 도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다 똑같은 단일 결합이 아니고 그리고 이 탄, 음, 이 중심원자 탄소에 결합한 원소가 다 똑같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우리가 약 백이십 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각, 이각 다 동일하게. 그러면 결국 지금 이 분자에서, 이 분자에서 이 탄소 원자를 중심으로 해서 이 세 개의 원소가 삼각형의 꼭지점을 이루, 이루겠죠. 정확하게 정삼각형은 아닐지 몰라도 그래도 하나의 평면상에서 이 네 개의 원소가 존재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오른쪽에 있는 탄소 원자, 얘를 중심 원자라고 했을 때 얘도 똑같죠. 결국은 중시, 주변의 전자쌍은 네 쌍, 옥텟을 만족하고 있지만 얘는 한 쌍 취급하기 때문에 이때도 저, 이 각들은 각각 약 백이십 도 정도 되죠.
그러면 마찬가지 이 탄소 원자를 중심으로 해서 여기 있는 탄소 원자, 여기 여기 있는 수소 원자들도 하나의 평면상에서 하나의 평면상에서 삼각형을 이루고 있어야 돼요. 됐나요? 자, 문제는 이 파란 삼각형과 빨간 삼각형이 같은 평면을 공유하고 있으면 딱 좋은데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게 중요하죠. 중요한 건 근데 탄소와 탄소 사이의 결합이 이중결합이에요. 이중결합은 바로 단일결합하고 다르게 얘가 회전축으로 작용해서 회전이 안 돼요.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게 단일결합이면 두 개의 삼각형이 서로 수직이나 일정한 각도를 이루면서 틀어져 있을 수도 있는데 단일결합이면 회전을 가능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얘는 이중결합이니까 회전이 불가능해서 같은 평면상에 이 두 삼각형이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얘는 모든 원자가 하나의 평면에 존재하는 바로 평면 구조가 돼요. 이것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꼭 기억을 해둬야 돼요. 자, 어차피 에이치 투 오는 원자가 세 개밖에 없기 때문에 평면 구조고요. 그 다음에 씨에이치 사는 두 개의 삼각형이 겹쳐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평면 구조입니다. 그래서 엔에이치 쓰리만 입체 구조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우리는 이제 분류를 해 나갈 수 있겠네요. 그죠? 분류를 해볼까요? 자, 모든 구성 원자가 동일 평면에 있습니까? 아, 바로 에이치 투 오랑 씨에이치 사였죠? 아닌 게 바로 엔에이치 쓰리가 되겠네요. 얘가 바로 엔에이치 쓰리라는 거 다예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에이치 투 오랑 씨에이치 사는 왼쪽으로 갔을 텐데 극성 분자인가 아닌가를 물어봤죠? 자, 얘는 원자 사이의 쌍극자 모멘트의 총합이 영이냐 아니냐를 우리가 이제 따져보면 되는데 이것도 쉽죠? 이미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자, 그래도 확인을 해보고 갈게요. 자, 지금 물 분자는 산소와 수소 사이의 쌍극자 모멘트가 산소를 향하고요. 정점성도가 산소가 더 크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그럼 이 두 개의 벡터 합이 영이 될 수가 없죠. 이 그림에서도 우리가 확인이 가능해요. 그래서 물 분자는 바로 극성 분자라는 걸 알 수 있죠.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가가 바로 에이치 투 오가 되는 거고요. 그럼 나가 바로 씨에이치 사라는 얘기인데 얘가 무극성 분자라는 거 금방 보이죠. 같은 평면상의 모든 원자가 같이 존재하는데 지금, 어, 쌍극자 모멘트를 표시해보면 탄소가 수소보다는 전기음성도가 크죠. 그러니까 탄소와 수소의 결합에서는 탄소 쪽으로. 여기서도 마찬가지겠네요. 그쵸? 크기는 모두 다 같고 다 요거와 요거의 벡터합 영, 요거와 요거의 벡터합 영이기 때문에 영이죠. 어차피 탄소 사이에는 무극성 공유결합이고요. 됐나요? 네. 그래서 지금 씨에이치 사는 무극성 분자라는 걸 알 수 있죠. 결국 극성 분자인가? 아니요. 나에 해당하는 게 바로 누굽니다? 바로 씨에이치 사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구별할 수 있죠.
여기까지 됐나요? 자, 선생님이 지금 기존에 알고 있는 내용들까지 설명하면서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는데요. 어, 이런 기초 내용을 모르고 있는 친구들도 가끔 있어서 선생님이 지금 세세하게 설명을 한 거고요. 씨에이치 사만 조금 음, 생소한 거기 때문에 잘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기역부터 빨리 지문을 볼게요. 기역부터 볼까요? 가는, 가는 에이치 투 오죠. 공유전자쌍 수는 두 쌍이고요. 비공유전자쌍 역시 두 쌍이죠. 그래서 일보다 작은 게 아니라 일이네요. 그래서 틀린 지문이고요. 그 다음에 니은, 나에는 무극성 공유결합이 있습니다. 자, 아까 선생님이 표시했던 얘들은 다 극성 공유결합이에요. 그죠? 전기 음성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하지만 탄소와 탄소 사이의 결합, 탄소와 탄소 사이의 결합, 바로 요 결합이 무극성 공유결합이 되는 거죠. 그쵸? 무극성 공유결합 존재해요. 그래서 니은 맞는 거고요. 다음에 디귿, 결합각은 가가 다보다 큽니다. 가는 바로 엔에이치 쓰리였고요. 다는 바로 에이치 투 오였죠. 맞죠? 아, 선생님 잘못 썼네요. 그죠? 가가 바로 에이치 투 오였고 다가 엔에이치 쓰리였죠. 그래서 결합각은 아까 선생님 표시해놨어요. 그죠? 네, 결합각은 지금 백칠 도, 백칠 도와 그 다음에 백사 점 오 도. 자, 백칠 도가 당연히 크죠? 그래서 다가 더 크기 때문에, 그쵸? 다가 더 크기 때문에 틀린 지문이네요. 네. 그럼 정답은 니은 일 번이 되겠죠. 그죠? 자, 여기까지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풀이가 유용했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